보고.
고고. 와, XM 똥길들 하겠어. <laughs> 복수할 거야. <laughs> 로콜라 팀인가? 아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기도 맞고, 저기도 맞고. 야, 뭐야, 이거. <laughs> 뭐 하는 것 같아.
뭐예요, 이거? 뭐야? 아, 얘네 같이 신청했구나, 보니까.
아, 진짜, 씨발. 아, 나 빵 터졌다, 진짜. 잘했다. 잘했다. 와, 괜찮다. 아, 어. 와, 진짜 빵 터졌다. 아, 와, 진짜 쩐다. 아, 나 개웃겨, 씨. 아, 대박이다. 아, 멋있다. 먹이자. 아, 개웃겨, 씨. 이상한 애들이 다 있네. 뭐야, 둘 하나 들어왔다. 말랑카우님 달리면 되지 않을까? 오, 개쩔어. 아, 요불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씨. 아, 개웃겨, 씨. 둘 하나 들어간 것 같아. 왜 카우님 못 들어가고 있어?
<laughs> 뒤졌다, 씨발. 똥빼미들한테. 똥빼미 그것도 높지 않나? 양꾼. 아,
어제 같이 했는데 아쉽다.
어? 아.
매즈를 두 명 다 한꺼번에 매즈했었는데, 아. 사제랑 우리 기사를 한꺼번에 매즈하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왜? 사제양. 와, 개 아파, 개새끼.
이게 같이 매즈가 안 돼가지고.
어차피 근데 저기 힐러, 아, 3힐러인가? 누가 들었어?
2힐러 같아요.
2힐러야?
두루는 그냥 기수인 것 같고,
방금 전사 얻은 것 같은데? 전사. 야, 기대순 하자.
으로 나오시는구나, 나왔구나, 여기까지.
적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죠?
사전이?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쪽. 뒤에 기수.
오케이, 오케이, 저기 보이네. 그래.
잡아.
저거 이 사람들이 뭐하냐?
아이, 씨발.
그래도 사람들이, 오, 기수만 잡으러 가네.
와, 씨발.
기수 여기 잡을 듯.
잡을 수, 가능해요?
네, 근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제가 힐하고 있어가지고.
이러고 있어. 아, 나 씨발, 내가 빨리 가져와야 된다. 들어갔다.
아, 위험, 위험. 우리 막 뺏길 듯.
맡길 듯.
털릴 듯. 안 될 듯. 되겠다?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이 두루들이랑 같이 있으면 안 되겠는데? 여기는 뭐 거의 그냥 썰자인데?
그럼 썰자를 애들한테 말해야 되겠다. 두루.
예, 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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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올라가요, 지금.
모반.
얘네.
2층으로 다시.
무반, 무반, 우리 집 무반.
우리 기분반. 나가는 중 어딨냐.
무반이다. 아니다, 무덤이다. 아니, 잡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잡아요. 뒤에 전사 안 나가.
실 가능.
보여요?
오케이. 이거가 누구냐? 말랑카우님이 혼자 나오기가 되게 힘든데 지금. 하, 지원 가기도 힘드네 이거.
이게 아직 못 나갔어요. 사제만 잡으면 되겠다. 부산은 변이하고 있어서 지금 못 나가는 중.
아, 씨발. 이쪽으로 가네. 그냥 받아줄걸. 이거를 엑셀님 잡고 있죠, 미들에서. 중통?
보통 이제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중통 나가고 있어요 지금.
자, 나 부활 3초, 2초, 1초.
근데 얘네 사제가 그냥 거의 곧 잡혀가지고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전사
응. 잠깐만. 연능 가 계십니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중통 나가는 중. 조금 빡세네요.
예. 아이씨, 자유진이, 씨.
네, 자유지 때문에 저거 잡기가 좀 그래요.
얼마 남았어?
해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말 타고, 됐네. 풀렸네. 자, 묶어 놓을게요. 아이씨, 자. 아, 진짜.
할 수 있나 저거? 못 끊을 것 같은데. 닌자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힐 계속 들어가. 아, 산탄.
말랑카우님 어디로 나오실 거예요?
아, 죽었어. 아, 양손 개새끼. 저 주변 광으로
제가 말랑카우님 저 호해러 갈게요. 일단 노반이실 것 같으니까 제가 뛸게요 그쪽으로.
나오기 힘들 듯.
조금만 못해. 저거 마세요. 오케이. 어레.
살았어?
양꾼 변이. 양꾼 변이, 양꾼, 양꾼, 양꾼 변이.
안 돼!
양꾼 변이. 어우, 제가 먹을게요.
받아야 돼.
오케이, 제가 먹을게요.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먹었어요.
좋아.
저 자유의지 빨아야 되는데 이거. 아.
아, 나 자유지, 씨발, 쿨이야. 전멸 한번 있어요? 전멸 한번.
전멸 쓸게. 아, 전멸 없어요. 없어요.
안 돼!
아, 돼지지.
확인했네.
개새끼. 이거 다 잡아버려야 돼, 그냥 이거.
힐이 살 수 있나? 저거. 오, 힐이 들어간다, 그래도. 꽤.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까도?
아, 씨발, 못 받아. 아, 진짜. 방금 애들 깃들었나?
그러게요.
아, 중통인가? 중, 중. 중, 중, 중. 아, 자유지 먹었어. 아, 저 해제가 존나 짜증나네.
아, 오늘 끝났네.
안 돼! 안 돼! 제발! 아!
꼬사마님, 어디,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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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려, 어려, 어려.
제발! 아, 씨발.
아,
아, 우리 똥빼미들 어디서 놀고 있는 거야? 아, 이거 똥빼미들 다 못 이기나?
얘들 진영이 흐트러졌나? 와, 씨발, 양꾼이랑 탱 다 버려.
중으로 나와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중을 썰어버리면 안 되나, 이거? 똥개미들이 우리?
그냥 차라리 무덤으로 그냥 뚫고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무반 쪽에 많아가지고.
중에 많아요, 중에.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중을 나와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우측, 씨.
아니, 뭐야, 진짜.
아, 나 살무사, 씨.
무엇을 쓰고 있나요, 말랑콩님.
나왔어, 나왔어.
오, 오, 나오네, 나오네.
진짜 중.
근데 우리, 아, 진짜, 자유의지 겁나 빠네, 얘는. 진짜.
아, 자유질 해제가 돼야 되는데, 아. 아이씨. 영절. 죽었다.
잡긴 하는데,
샷. 샷. 자, 이제부터 우리 타임인가? 9자. 자, 바로 감. 이게 힘들 것 같은데, 그죠? 이거 수비가 되나?
차원이 나오려면 무반으로 나오셔야 될 거예요.
무반?
예, 아마 중이랑 무덤에서 부활이 좀 됐을 테니까.
애들이 중으로 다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아마 중으로 오시면 아마 얼라 기수들이랑 만날 것 같은데, 지금 중간 지났거든요, 저쪽.
아니. 아, 중간 벌써 지났어요? 그럼 나 돌아야지.
네, 지금 중간 지났어요. 지금 곧 중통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 길.
2층으로. 말랑카우님 2층으로 갈게요. 아, 이거 지금 톡 안 계시구나. 아, 이거 안 계시구나. 앞에 싹 쓸어버려야 되겠다, 그냥, 이거. 오케이. 홍필님이랑 다 쓸어버리고 가자, 우리 이거. 오케이.
까버려, 그냥. 이거. 점사해서 잡아버리면 되지. 이거 혼자 갈 수 있으면 우리 그거 하면 좋은데.
일단 제가 호의를 해볼게요. 어쨌든.
응, 응. 얘 들어갔죠, 지금 깃.
길 들어왔어요. 독해제 좀 해주지 아무도 안 해주네.
아.
오, 오, 보소.
안 돼! 다 잡아, 그냥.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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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다 잡아.
어우, 왜 이렇게 빨라 얘네.
깃 찾으러.
일단 우리 기 수비 됐어요.
응. 알아.
들어가자.
가자. 가자, 똥개미들.
공격을
3층인가? 아, 이 냥꾼님 안에서 3층일 것 같은데. 3층, 3층 맞네. 와, 냥꾼 기사 사제 수비 중. 3.
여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2냥꾼인가? 3냥꾼 수비하는 건가, 지금?
아, 인형꾼 딱 빈치고 있네요. 양권부터 잡으면서 올라갈까요?
먼저 한 마리는 잡아야 돼요. 한 마리는 매제하고 한 마리는 잡아야 돼, 이거.
네. 일단 제가 사랑의 징표를 매제,
홍빈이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아, 예, 예, 제가 일단 수류탄 하나 매기고, 사제 변이, 사제 변이. 아, 이거
아, 이거 안 돼.
진짜.
누가 어디서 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기사 마봐. 안 맞았다, 뭔가.
사제, 양군 둘에 기수까지 있겠구나.
다섯 명이니까
한 명 있네요, 여기. 많이 있네.
힐러를 둘 매즈를 하고, 한 놈 점사하고 잡고, 부활.
수비가 많네요, 우리도. 예.
가자. 하나, 둘. 엑셀님 지금 오고, 그러면 주격 받고 어떻게 해보면. 뭐 잡을 거예요?
아니, 뭐든 일단은 잡으면 제가 봤을 때는 사제는 변이를 그냥 억지로 꾸겨놓고 기사희를 마찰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엑셀?
그렇게 아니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가자. 이 새끼 잡고, 앞에 있는 원전약군 좀 잡고, 내가 사제양,
일단 앞에 있는 걸 잡는 거 치고 사제를 변이를 해볼게요. 제가.
내가 기사마반, 사제양 기사마반 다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죠, 그냥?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오케이, 양손 잡.
그냥 잡으면 돼.
예. 양손 킬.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바로 밀어.
사제한테 희추. 아우, 너무 아프네, 진짜.
아씨. 아, 우리 기수 죽었다. 아, 나 똥뱀 새끼들 진짜.